고민 중이네. <laughs> 과자 사 먹으려는 건데 분명히.
지금
계속 자랑해 주세요. 되네. 지금 찍으셨어요, 그거?
예?
찍고 계신 거예요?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어.
근데 얘하고 봐봐요. 여기 지금 얘, 얘, 얘는 그래도 예, 크죠? 얘 싹, 싹 나오잖아. 자,
뭐 심으신 거예요? 씨?
아니에요.
그럼?
이런 걸 심었어요.
그럼 안 자란 거잖아요.
아, 얘가 이렇게 순이 나오면서 이게, 이게 나오면 이제 얘가 이제 좀, 좀 커지는데 이게 순이 안 나오니 작년엔 좀 순 나와가지고 좀 큰 거죠. 에이씨, 이렇게 자꾸 해보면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다섯 개가, 다섯 개 갖다 심은 것 같은데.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